지적장애를 가진 직원에게 월급을 주지 않고 일을 시킨 것도 모자라 거액의 대출금까지 가로챈 40대 편의점주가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청주지검 형사2부는 사기, 장애인복지법 위반 혐의로 A씨를 구속기소했다고 12일 밝혔습니다. A씨는 2022년 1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청주에 있는 자신의 편의점에서 중증 지적장애가 있는 B씨에게 직원으로 일을 하게 하고 1,920만 원 상당의 임금을 주지 않은 혐의를 받습니다. 그는 평소 B씨의 계좌를 직접 관리하면서 B씨 계좌에 월급을 보낸 뒤 다시 자신의 계좌로 송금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는 또 B씨 명의로 금융기관에서 약 1억 원을 대출받아 가로챈 혐의도 있습니다. 경찰은 당초 A씨에게 사기 혐의만 적용해 불구속 송치했지만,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A씨의 계좌를 분석한 끝에 그가 월급을 주지 않고 노동을 착취했다는 사실을 추가로 밝혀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대한법률구조공단 청주지부와 연계해 피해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 절차를 지원하기로 했다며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한 범죄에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